7장. 그리고 솔로몬은 13년 동안 자기 자신의 궁전을 건축하여 그의 모든 집을 마무리하였다. 그는 레바논 수풀궁을 건축하였는데 길이가 100규빗, 너비가 50규빗, 높이가 30규빗이었다. 네 줄로 된 백향목 기둥 위에다 백향목 들보를 얹었으며 15개씩 일렬로 들보 45개를 지붕들 위에 얹고 그 위에다 백향목 지붕을 얹었다. 창틀은 세 줄로 되어 있고 창과 창은 세 단으로 마주보고 있었다. 모든 출입문과 문설주는 네모 반듯하였으며 창과 창은 세 단으로 나란히 있었다. 그는 기둥을 세워 주랑을 만들었는데 그 길이가 50규빗, 너비가 30규빗이었다. 그 앞에도 주랑이 하나 있었는데 기둥들과 섬돌이 그 앞에 있었다. 또 그는 보좌 주랑, 곧 판결 주랑을 만들어 그곳에서 판결을 내렸다. 그 주랑의 바닥에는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백향목이 깔려 있었다. 그가 거주할 집은 보좌 주랑 뒤쪽 뜰에 있었으며 동일한 방식으로 건축되었다. 그는 아내로 맞이한 파라오의 딸에게도 이 주랑과 같이 집을 지어 주었다. 이 모든 것은 안팎이 기초부터 갓돌까지, 또 밖에서부터 큰 뜰까지 치수를 따라 자르고 톱질한 값진 돌들로 건축되었다. 기초는 10규빗과 8규빗 되는 값비싸고 큰 돌들로 놓았다. 그리고 그 위에는 치수를 따라 자른 값진 돌들과 백향목을 놓았다. 큰 뜰 둘레에는 다듬은 돌 3켜와 백향목 들보 한 켜를 놓았는데 여호와의 집 안뜰과 집의 주랑과 마찬가지였다.
솔로몬은 사람을 보내어 두로에서 히람을 데려왔다. 히람은 납달리 지파에 속한 한 과부의 아들이었으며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으로 놋 기술자였다. 히람은 놋을 다루는 온갖 일에 지혜와 총명과 기술을 두루 갖추고 있었다. 그가 솔로몬 왕에게 와서 자신의 모든 일을 하였다. 그는 두 놋 기둥을 만들었는데 각 기둥의 높이가 18규빗이었고 각 기둥의 둘레가 12규빗이었다. 또 그는 놋을 부어 만든 기둥머리 두 개를 기둥들 꼭대기에 올려놓았다. 한 기둥머리의 높이가 5규빗이고 다른 기둥머리의 높이도 5규빗이었다. 기둥 꼭대기의 기둥머리에는 격자무늬 그물과 사슬 모양 고리가 있었는데 한 기둥머리에 7개가 있고 다른 기둥머리에도 7개가 있었다. 그는 이렇게 기둥을 만들었다. 그물 주위에 있는 석류 두 줄은 기둥 꼭대기에 기둥머리를 덮었다. 그리고 다른 기둥머리에도 같은 식으로 하였다. 주랑에 있는 기둥 꼭대기의 기둥머리는 백합 모양으로 직경이 4규빗이었다. 두 기둥의 기둥머리는 그물 옆에 불룩한 부분 위 가까운 곳에 놓였다. 그리고 석류 200개가 줄지어 두 기둥머리를 두르고 있었다. 그는 성전 주랑에 기둥들을 세웠다. 그는 오른쪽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야긴이라 하고 왼쪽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보아스라 하였다. 기둥 꼭대기에는 백합 모양으로 만든 것이 있었다. 이렇게 하여 기둥 만드는 일이 마무리되었다. 또 그는 놋바다를 부어 만들었는데 한 가장자리에서 다른 가장자리까지가 10규빗으로 완전히 둥그런 모양이었으며 높이가 5규빗이고 둘레가 30규빗이었다. 그 가장자리 아래에는 1규빗에 10개씩 빙 돌아가며 박이 바다 전체를 두르고 있었다. 그 박들은 부어 만들 때 두 줄로 부어 만든 것이다.
바다는 12마리의 소 위에 얹혀 있었는데 3마리는 북쪽을, 3마리는 서쪽을, 3마리는 남쪽을, 3마리는 동쪽을 바라보고 있었다. 바다는 그 위에 있었고 모든 소는 꽁무니를 안쪽으로 향하고 있었다. 바다의 두께는 손바닥 너비만 하였다. 그 가장자리는 잔의 가장자리처럼 만들어져 마치 백합화 같았다. 바다에는 2000밧이 담겼다. 또 그는 놋받침 10개를 만들었는데 받침 하나는 그 길이가 4규빗, 너비가 4규빗, 높이가 3규빗이었다. 받침은 이렇게 만들었다. 받침에는 수직판들이 있었으며 그 수직판들은 틀 사이에 있었다. 틀 사이에 있는 그 판에는 사자와 소와 그룹이 있었다. 틀 위로는 받침대가 있었으며 사자와 소 아래에는 고리 모양들이 달려 있었다. 각 받침에는 4개의 놋바퀴와 놋축이 있었다. 받침의 네 다리에는 지지대가 있었는데 그 지지대는 물두멍을 괴도록 부어 만든 것이었고 그 각각의 옆에는 고리들이 달려 있었다. 물두멍의 주둥이는 이 관 모양 안에 있었으며 이것보다 1규빗 위로 솟아 있었다. 물두멍의 주둥이는 받침대와 마찬가지로 둥글었으며 직경이 1규빗 반이었다. 물두멍의 주둥이 위에는 새긴 것이 있었고 또 그 판들은 둥글지 않고 네모 반듯하였다. 네 바퀴는 수직 판들 아래에 있었고 바퀴 축들은 받침 안에 있었다. 각 바퀴는 높이가 1규빗 반이었다. 바퀴의 모양은 병거 바퀴의 모양 같았다. 그 축과 테와 살과 바퀴통은 모두 부어 만든 것이다. 각 받침의 네 귀퉁이에는 네 개의 지지대가 있었는데 그 지지대는 받침의 일부였다.
받침 꼭대기에는 둥근 테가 있었으며 높이가 1규빗의 절반이었다. 받침 꼭대기에 있는 버팀대와 수직판은 하나로 이어져 있었다. 그는 버팀대의 표면과 수직판에 그룹과 사자와 야자나무를 새겼다. 그 각각의 사이에는 빈 공간이 있었고 고리들이 빙 둘러져 있었다. 그는 그러한 방식으로 받침 10개를 만들었는데 부어 만드는 방식과 치수와 형태가 모두 동일하였다. 그리고 그는 놋 물두멍 10개를 만들었다. 각 물두멍은 40밧을 담을 수 있었으며 각 물두멍은 직경이 4규빗이었다. 10개의 받침에는 각각 그 위에 물두멍이 하나씩 있었다. 그는 받침들을 5개는 집의 오른쪽에, 5개는 집의 왼쪽에 놓았으며 집의 오른쪽, 곧 남동쪽에 바다를 놓았다. 또 히람은 통과 부삽과 대접을 만들었다. 그가 만든 것은 기둥 둘, 기둥 꼭대기에 기둥머리인 공 둘, 기둥 꼭대기에 있는 기둥머리인 공 2개를 감싸고 있는 그물 둘, 그물 2개에 단 석류 400개, 곧 기둥 꼭대기에 있는 기둥머리인 두 공을 감싸고 있는 각 그물에 두 줄씩 단 석류들, 받침 10개와 받침 위에 둔 물두멍 10개, 바다 하나와 바다 아래에 소 12마리, 통과 부삽과 대접들이었다. 이 기물들은 모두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집에서 광택나는 놋으로 만든 것들이었다. 왕은 이것들을 요단 평원, 곧 숙곳과 사르단 사이에 있는 진흙 땅에서 부어 만들게 하였다. 기물의 수요가 엄청나게 많았으므로 솔로몬은 이 모든 기물을 달아보지 않았다. 따라서 놋의 무게는 확인할 수 없었다.
솔로몬은 여호와의 집에 있는 모든 기물을 만들었는데 그것은 금향단, 임재의 떡을 올려놓는 금상, 맨 안쪽 성소 앞 오른쪽에 5개, 그리고 왼쪽에 5개씩 있는 순금 등잔대, 금으로 된 꽃과 등잔과 부집게, 순금으로 된 큰 잔, 심지 다듬는 집게, 대접, 작은 잔, 불똥그릇, 그리고 내전, 곧 지성소의 문들과 성전 외소의 문들에 달 금돌 쩍이었다. 이렇게 하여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집에서 한 일이 모두 마무리되었다. 솔로몬은 그의 아버지 다윗이 거룩하게 한 은과 금과 기물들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집 보물창고에 두었다.